70년의 인생 중 30해를 기다리며 산 남자가 있습니다. 이현수, 그의 이름입니다. 아내를 잃은 그날 밤, 폭우 속에서 아내는 곧 돌아올게라는 말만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경찰은 단순 실종으로 결론지었지만 현수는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30해가 지난 지금 그는 매달 보름달이 뜬 밤마다 폐역이 된 오송역을 찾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죽은 줄만 알았던 아내를 다시 만나게 되는데 그녀는 여전히 젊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한 척의 기차가 아무 소리 없이 역에 들어오고 현수는 마주하게 됩니다. 30해 전 자신의 선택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렀는지, 그리고 남은 자가 얼마나 깊은 죄책감을 안고 살아왔는지를 말이죠. 자, 지금부터 무슨 특별한 사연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 이름은 이현수입니다. 올해 70살이에요. 많은 사람이 저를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매달 보름달이 뜰 때마다 이곳으로 오는 늙은이. 그렇게 본다면 미쳤을 수도 있죠. 하지만 제가 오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저는 여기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곳은 오송역입니다. 이제는 폐역이 되어버렸지만 30해 전에는 사람들이 오가던 작은 시골역이었어요. 지금은 낡은 벤치 몇 개와 녹슨 기찻길만 남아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곳을 피해요. 그 역에는 귀신이 산다고 말하면서요. 하지만 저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말이 더 그럴듯하게 느껴질 뿐입니다. 저는 벤치에 앉아 달을 봅니다. 보름달이 환하게 중천에 떠 있는 밤이면 저는 이 역에서 그녀를 기다립니다. 정미라, 제 아내입니다. 아내가 사라진 건 30해 전입니다. 정확한 날짜는 9월 17일. 그날은 유난히 비가 많이 오던 밤이었어요. 우리는 서울에서 버스를 타고 내려와 이 역에 도착했습니다. 다음 열차를 기다리기 위해서였죠. 아내는 화장실 다녀오겠다며 역 근처를 떠났고 그 이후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경찰에 신고했을 때 그들은 단순 실종이라고 말했어요. 아내가 자의로 떠난 거라는 뜻이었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다는 걸요. 아내는 절대 저를 버리지 않았을 거라고요. 이제 저는 매달 여기 옵니다. 벤치에 앉아 달을 바라보면서요. 누구도 오지 않는 역, 누구도 기억하지 않는 기찻길에서 저는 그녀가 나타나길 기다립니다. 마치 그녀가 지금도 그곳 어딘가에 있을 것처럼요. 마을 사람들은 저를 봅니다. 또 왔네. 언제까지 그럴 거야 라는 눈빛으로요. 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제 삶은 이미 30해 전에 멈춰버렸으니까요. 우리가 처음 만난 건 대학 시절이었습니다. 캠퍼스 도서관에서요. 저는 책을 찾다가 미라가 앉아있는 자리를 보았어요. 그녀는 책을 읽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말을 걸었죠. 그리고 그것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우리는 3년을 사귀다가 결혼했습니다. 부모님들도 만족하셨고 주변 모두가 우리가 잘 어울린다고 말했어요. 신혼생활도 행복했습니다. 비록 돈이 많지는 않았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했거든요. 그해 9월 우리는 아내의 고향을 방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몇 달 만의 결정이었어요. 아내의 아버지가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을 받았거든요. 우리는 서울에서 버스를 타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 역에 도착했죠. 역에는 다른 승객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가족을 보러 가고 누군가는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우리도 그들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내는 창밖을 바라보며 웃고 있었어요. 마치 뭔가 기대되는 것처럼요. 현수 씨, 아버지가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아내가 말했습니다. 그럼 우리 빨리 만나러 가자. 저는 아내의 손을 잡았어요. 그녀의 손은 따뜻했습니다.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아내가 일어났어요. 금방 올 거죠? 응, 금방 올게. 그것이 제가 아내로부터 받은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거짓이었어요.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거든요. 처음엔 단순히 늦는 줄 알았습니다. 화장실 줄이 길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10분, 20분이 지났어도 그녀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저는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역 안팎을 돌아다니며 그녀를 찾았죠. 하지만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역장에게 물었어요. 역무원분, 혹시 이 여자분을 보셨어요? 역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는 나이 많은 남자였어요. 박역장이라고 불렸죠. 그의 얼굴에서 뭔가 이상한 표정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마치 뭔가를 알고 있는 것처럼요. 혹시 이 역에서 뭔가 일이 있었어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뭐가 될 일이 있겠어? 그는 시선을 돌렸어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그는 분명히 뭔가를 숨기고 있었어요. 경찰이 왔습니다. 신고 후 대략 1시간 정도가 지났을 때였죠. 그들은 별로 관심 있게 보이지 않았어요. 실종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했고 자의로 떠난 것 같다는 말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내가 왜 제 몰래 떠나겠어요? 이건 뭔가 다른 일이에요. 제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하지만 경찰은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30해가 흘렀습니다. 저는 계속 기다렸어요. 처음엔 날마다 이 역에 왔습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보름달이 뜬 날에만 오기로 결정했어요. 마치 그날이 특별한 날인 것처럼요. 이웃 사람들은 저를 보며 손가락질했습니다. 저 사람 정신 나갔다. 아내를 버렸으면서 왜 찾아다니냐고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알지 못했으니까요. 아내가 제게 얼마나 소중한 사람이었는지 말이에요. 저는 계속 벤치에 앉아 달을 봅니다. 그리고 매번 같은 말을 중얼거립니다. 미라, 미안해. 내가 널 지켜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해. 그렇게 살아오던 어느 날 뭔가 달라졌습니다. 보름달이 뜨던 밤이었어요. 저는 여느 때처럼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달은 환하게 떠 있었고 역은 조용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모두 이곳을 피했으니까요. 그런데 갑자기 역의 스피커에서 목소리가 들려났습니다. 현수 씨. 저는 고개를 들었어요. 그 목소리는 너무나 익숙했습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것은 분명 미라의 목소리였어요. 정확하게는 30해 전 미라의 목소리였습니다. 젊고 생생한 목소리였죠. 미라, 미라야? 저는 서둘러 벌떡 일어났어요. 여기 있어, 미라야? 하지만 목소리는 더 이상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역 전체가 조용해졌어요. 마치 그 목소리가 환상이었던 것처럼요. 하지만 제 발 아래를 보자 젖은 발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기찻길에서부터 벤치까지 이어지는 발자국이요. 그것은 누군가 걸어온 흔적이었습니다. 저는 그 발자국을 따라가 봤어요. 역 뒤편으로요. 하지만 거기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달빛 아래 빈 공간만 있을 뿐이었죠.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제 가슴은 계속 뛰었어요. 그 목소리가 지금도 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혹시 제가 미쳤던 걸까요? 30해를 기다리면서 결국 망상을 보게 된 걸까요? 하지만 아니었어요. 그 발자국은 분명 실제했었거든요. 다음 보름달이 뜬 밤, 저는 다시 역으로 갔습니다. 이번엔 더 긴장된 마음으로요. 혹시 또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벤치에 앉아 달을 바라보던 중 갑자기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누군가 제 앞에 서 있었어요. 안녕하셨어요? 여자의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그 여자는 미라였습니다. 정확하게는 30해 전 모습의 미라였어요. 젊고 아름다운 30살 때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미라. 제 목소리가 나왔어요. 하지만 그것이 소리가 되었는지 아닌지 확실하지 않았습니다. 미안해요, 현수 씨. 늦어서. 그녀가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 웃음은 너무도 현실적이었어요. 마치 그녀가 정말로 여기 있는 것처럼요. 저는 손을 뻗었습니다. 제 손이 그녀에게 닿기를 바라면서요. 혹시 모르니까요. 혹시 이것이 꿈이라면요. 하지만 그녀의 손은 만져졌습니다. 그것은 너무도 차가웠어요. 마치 얼음처럼요. 너는 죽었어? 제가 물었습니다. 네.
그녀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어떻게 여기가. 30해를 기다려주셨잖아요. 미라가 제 얼굴을 들여다봤어요. 그 기다림이 저를 여기로 데려왔어요. 저는 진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 역, 이 밤, 그리고 이 만남이 모두 뭔가 초자연적인 것이라는 걸 말이에요. 다음 달 보름달이 뜰 때 마지막 기차가 와요. 미라가 말했습니다. 마지막 기차? 그 기차를 타면 나를 만날 수 있어요. 완전하게요. 그런데 넌 지금 여기 있잖아. 저는 그녀의 손을 더 세게 잡았어요. 이건 아직 기억이에요. 진짜 나는 아직 기차 안에 있어요. 미라의 목소리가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다음 달에 그 기차를 타면 되는 거야? 네. 그럼 우리가 함께 떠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녀는 사라졌습니다. 마치 달빛에 녹아드는 것처럼요. 제 손에 남은 건 오직 차가운 공기뿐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오송역의 역사와 관련 기록들을 찾기 시작했어요. 마을 도서관에서요. 그곳에서 저는 뭔가를 발견했습니다. 신문 기사였어요. 50년 전 것이었죠. 제목은 오송역 열차 탈선 사고, 사망자 전원 실종이었습니다. 그 기사에 따르면 한 열차가 역 근처에서 탈선했고 승객들이 모두 사라졌다고 했어요. 하지만 공식 기록에는 그 사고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그것을 지워버린 것처럼요. 그리고 그 기사의 날짜는 정확하게 저와 미라가 이 역에 도착했던 9월 17일이었습니다. 30해 전의 9월 17일 말이에요. 저는 박역장을 찾아갔습니다. 이제 그는 매우 나이가 들어 있었어요. 친구의 딸이 저를 그의 집으로 안내했죠. 박역장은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치매가 진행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제 이름을 대자 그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이연수, 그 남자. 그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기차 탔던 남자. 아니, 탈 뻔했던. 박역장, 그 기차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뭐가 된 거예요? 박역장은 한참을 입을 열지 않았어요. 하지만 결국 말했습니다. 그 기차는 없어야 했던 거야. 애초에 없는 거였어.
무슨 뜻이에요? 그 기차는 사람들을 데리러 와. 약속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을 말이야. 박역장의 딸이 제게 무언가를 건넸어요. 그것은 오래된 사진이었습니다. 역사진에서 찍은 사진이었죠. 그 안에는 박역장과 함께 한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 남자의 얼굴은 심하게 손상되어 있었어요. 마치 불에 탄 것처럼요. 저분이 누세요? 내 형이야. 30해 전 그 사고에서. 박역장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니었다는 것을요. 저는 역 뒤편 터널로 들어갔습니다. 달빛 아래서요. 그곳에서 저는 뭔가를 발견했습니다. 낡은 시계였어요. 멈춘 시간은 정확하게 9월 17일 밤 10시였습니다. 미라가 역에서 사라진 바로 그 시각이었죠. 시계 뒤편에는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손가락으로 더듬으며 읽어보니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돌아가면 안 돼. 저는 그 시계를 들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꿈을 꿨습니다. 아니, 꿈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미라의 목소리가 들렸거든요. 현수 씨, 이번엔 당신이 와야 해요. 어디로? 기차로요. 그럼 우리가 함께 떠날 수 있어요. 미라, 뭐가 되는 거야? 넌 이미 죽었어요. 네, 저는 죽었어요. 하지만 당신도 이제 죽을 거예요. 이 밤에. 싫어, 미라. 난 너를 찾아야 해. 진짜 너를. 전 여기 있어요. 항상 여기 있었어요. 그리고 미라는 저에게 무언가를 건넸습니다. 그것은 편지였어요. 낡은 봉투에 제 이름이 쓰여 있었습니다. 저는 눈을 떴습니다. 새벽이었어요. 제 손에는 정말로 편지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발신인은 정미라였어요. 손이 떨리면서 편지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한 줄의 글이 있었어요. 기차표를 잃어버리지 마세요. 그 아래에는 낡은 승차권이 들어 있었습니다. 오송역에서 출발하는 열차표였죠. 하지만 목적지는 불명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저는 그 표를 들고 있었습니다. 손에 땀이 났어요. 이것은 진짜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진짜였던 거죠. 다음 보름달 밤, 저는 역에 갔습니다.
달은 중천에 떠 있었고 기찻길은 조용했어요. 하지만 뭔가 달랐습니다. 공기 자체가 떨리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러자 멀리에서 기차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소리가 나지 않았어요. 마치 영화 화면처럼 조용하게 기차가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낡은 기관차였어요. 40년도 더 전의 모델이었죠. 빛바랜 외장, 녹슨 바퀴, 하지만 여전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미라가 기차 입구에서 손을 흔들었어요. 그녀는 여전히 젊은 모습이었고 아름다웠습니다. 이제 와요. 제 입술이 떨렸습니다. 이것이 제 생명의 끝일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그것을 원했습니다. 미라와 함께하기 위해서라면 말이에요. 저는 기차표를 들고 플랫폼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한 발씩 기차에 올라갔어요. 기차 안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밝지도 어둡지도 않았어요. 마치 안개 속에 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좌석에는 여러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그들은 모두 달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같았어요. 그들 모두 뭔가 상실한 표정이었다는 것이죠. 미라가 제 손을 잡았어요. 여기 사람들이 다 뭐예요? 약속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미라가 대답했습니다. 약속? 누군가와의 약속이요. 남은 자에 대한 약속이요. 저는 주변을 둘러봤어요. 한 노인은 울고 있었고, 한 여자는 창밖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저처럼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현수 씨, 한 가지 말씀해야 할 게 있어요. 미라가 제 손을 더 세게 잡았습니다. 그날, 사실은 제가 선택한 거예요. 선택? 뭘 말이야? 기차에 타는 걸. 제 남편인 당신이 이 기차에 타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미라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타는 걸 택했어요. 당신을 지키기 위해서. 뭐라고? 너 자살한 거야? 아니에요. 저는 선택했어요. 기차에 올라타는 걸. 그럼 이 역은 저와 함께 사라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당신이 계속 기다려주셨어요. 그럼, 넌 30해를 기차 안에서 있었어요. 언제 당신이 올 때까지요. 기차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무 소리도 없이요. 마치 꿈속을 움직이는 것처럼요. 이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저는 물었습니다. 우리가 갈 수 있는 곳으로요. 약속을 지키는 장소로요. 기차는 어둠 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달빛이 더 이상 보이지 않았어요. 마치 세상이 멈춘 것처럼요. 하지만 제 손에는 미라의 손이 여전히 따뜻하게 잡혀 있었습니다. 아니, 따뜻하지는 않았어요. 차갑긴 했어요. 하지만 그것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제 곁에 있다는 게 전부였거든요. 기차가 다시 멈춘 곳은 또 다른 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현실의 오송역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달빛 아래의 또 다른 오송역이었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보이는 그런 곳이었죠. 미라와 저는 함께 기차에서 내렸습니다. 플랫폼은 조용했고 달빛만이 모든 걸 비추고 있었어요. 이곳.